이번엔 본격적으로 게시판 만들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상세 화면을 만들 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잖아요. 그걸 활용을 해서 게시판을 만드는 건데요. 자, 우선 게시판은 좌측에 게시판 아톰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화면에 적당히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조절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 자, 각각 검색이 돼야 될 항목들이 이제 필요하겠죠. 이런 항목들을 예전에는 게시판 만들 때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하시죠? 개발자분들은 아마 다 이해하실 겁니다. 게시판 만들기 정말 골치 아픈 일이라는 거. 하지만 저희 m-Biz Maker에서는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항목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앞서 펜션 소개라는 테이블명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저장을 했었잖아요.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앞서 영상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펜션 소개라는 데에 자, 이렇게 각각의 필드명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이제 글 번호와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갖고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사진도 좀 넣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제목이라던가 구분, 아까 전에 뭐 질문인지 후기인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상을 보셨었죠? 자, 이렇게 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항목이 다 지정이 된 건데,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스타일 속성부터 살펴볼게요. 스타일 속성에 보면은, 자, 사진에 그 게시판 지금 제가 이미지를 넣었잖아요. 여기 보면 이미지 입력란이라고 해서, 그래서 그 행 높이라던가 행의 개수, 지금 여기 20개 같은 경우에 너무 많죠? 그리고 사진도 굉장히 작게 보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보기 좋게 뭐 10개라던가 7개 뭐 이렇게 정해줄 수 있어요. 7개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고, 페이지 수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은 자, 여기 하단에 보면 10개까지 나타나 있어서 좀 복잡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죠? 그래서 한 5개 정도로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건 검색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도 글을 찾을 때 뭐 글쓴이로 찾거나 제목으로 찾거나 이런 경우 많이 보셨었죠. 조건 검색을 눌러보고 조건 설정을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제가 지금 여기에 놓았던 항목에 대해서 검색 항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글번호로 찾고 싶다. 그리고 뭐 구분으로 찾고 싶다. 아이디로 찾고 싶다. 이렇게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자, 내가 지금 설정한 설정이 제대로 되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 그리고 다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속성이 있는데요. 자, 각각의 항목을 눌렀을 때, 항목이 아니라 각각의 이제 데이터를 눌렀을 때 상세 화면으로 연결을 시켜주려면 글 번호가 이제 primary key, 기본 키가 되니까 참조 정보 키를 걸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만 하면 데이터베이스 속성은 더 이상 손댈 게 없습니다. 그리고 게시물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게시물 속성은 지금 현재 사진이 들어갔는데 이거를 리스트형으로 할 건지 갤러리형으로 할 건지, 갤러리형으로 하게 되면 화면에 이렇게 따로따로 갤러리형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 리스트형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쭉 나열되는 상태입니다. 사진 크기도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사진 크기 같은 경우에도 한 요 정도 크기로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진 항목 같은 경우에는 그 저장된 그 필드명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 필드명이 이미지 입력란 19라고 되어 있죠. 이대로 한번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시 그 외의 것들은 제가 자세히 그 아톰 설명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어떤 모델로 연결을 할 건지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앞서 영상에서 상세 화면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잖아요. 그걸 모델로 바로 연결을 해줄 건데, 모델 연결이라는 메뉴를 누르게 되면 실행 모델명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제가 홈 003이라고 저장을 해놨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연결을 해주게 되면 그 모델이 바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행 모드를 눌러서 앞서 제가 영상에서 저장했던 그 이미지와 그 데이터들이 제대로 보여지는지 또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좌측 상단에 실행 모드 전환을 누르게 되면, 자, 지금 여기 이렇게 길게 나타나는 것들은 그 각각의 필드의 길이 때문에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건데, 이건 직접 이렇게 줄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맞게 줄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미지 입력란이 너무 크니까 이 정도만 줄여주고 글 번호도 이렇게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했더니 제가 앞서 영상에서 등록했던 상세 화면에 대한 그 이미지라던가 제목, 그리고 구분도 제가 질문인지 후기인지 나타날 수 있게 그 명을 정해줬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나타나고 누가 썼는지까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직접 선택을 해서 그 상세 화면이 제대로 보여지는지 클릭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왔더니 제가 최초에 입력했던 그 화면이 이렇게 나타나면서 자, 게시판과 바로 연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게시판 만들기를 중점으로 해서 자, 이렇게 완료를 해봤는데요. 자, 생각보다 게시판 만들기가 예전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아톰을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아무리 복잡한 로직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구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